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로벨티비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한 달가량 앞두니까 언론에서 각 정당의 지지도와 선거 판세 분석들을 이제 보도하고 있습니다. 판세를 예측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고, 어, 앞으로 기회가 되면 저도 선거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선거 판세 예측보다 최근 정당 지지와 관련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요약하면 이재명의 민주당과 조국의 조국개혁당이 야권에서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분도 있겠지만 그것이 의미하는 우리 사회의 모습과 민주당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정당 지지 여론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요 정당별 전국 지지, 이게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조사됐다 그러니까 뭐 사, 오 일 된 거죠. 국민의힘이 삼십칠 퍼센트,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일 퍼센트. 그래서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을 오차범위 밖으로 앞서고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하고, 근데 삼 위가 조국혁신당입니다. 육 퍼센트입니다. 육 퍼센트. 그리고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무당층, 그, 그리고 여기 흰 부분은 기타 정당들의 지지율을 모두 이제 합친 거죠. 더군다나 비례대표 지지에서는 조국혁신당이 십오 퍼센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창당한 지 한 일주일 됐나요? 열흘 됐나요? 그런 정당이 야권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지지율이 급상승을 하니까 최근 황운하 등 민주당 탈당 인사들의 입당이 쇄도하고 있죠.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한 달 전에 비해서 이제 지지도가 좀 떨어진 것 같고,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는 아예 존재감 자체가 없습니다. 일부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지지도가 한 이 퍼센트 나온다라고 합니다. 다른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어, 보죠. 삼월 사일에서 육 일 사이에 조사한 엔비에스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삼십칠 퍼센트, 어, 그런데 조국당하고 민주당을 합치면 삼십육 퍼센트 비슷하지요. 지역구 투표에서는 똑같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그런데 비례대표 투표에서는 완전히 역전이 돼버리죠. 국민의힘이 이십팔 퍼센트인데 두 당을 합치면 삼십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다른 여론조사, 한국리서치에서 한 여론조사 결과는 더 큰 차이가 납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도 국민의힘이 조국당과 민주당을 합친 지지도보다 떨어집니다. 삼십칠 대 사십. 그리고 지역구 투표에서는 똑같습니다. 삼십삼 대 삼십삼. 그런데 비례대표 투표에서는 확 차이가 나지요.
국민의힘은 이십구 퍼센트인데 두 당을 합친 지지도는 삼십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선거가 임박하면 이제 변화가 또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몇 프로의 오차는 있겠지만 이러한 추세는 분명해 보입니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제가 왜 놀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물로 보면 야권의 선두주자는 이제 이재명하고 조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 패배 이후에 민주당은 쇠락을 거듭해 왔습니다. 돌이켜보면 이 년 동안 많이 이제 망가졌죠. 최근에 이제 민주당의 공천 파동과 비명계 학살, 그리고 비명계 의원들의 잇따른 탈당이 그걸 이제 말해주고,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때 의석수가 백팔십 석이나 되었던 민주당이 최근 중국 영화 신용문 객잔에 나오는 주막처럼 아사리판이 된 거는 누구 책임입니까? 당연히 이재명 대표죠. 자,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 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대선 패배와 야권 분열의 책임자는 누구인가? 아, 그거는 조국이 원인을 제공했고 이재명이 당을 그렇게 이제 꾸려간 겁니다. 조국이 단초를 제공했다. 아, 그의 입시 비리로 민주당이 조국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렸죠. 그래서 조국 사태가 없었다면 윤석열 후보도 없었고, 그러면 대통령 선거의 결과가 바뀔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것은 일부 야권 인사들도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심지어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천거한 사람들이 대선 패배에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개딸들이 임종석 비서실장의 공천에 극력 반대했죠. 선거 패배의 책임은 일차적으로 후보한테 있는 거죠. 그런데 패배의 책임을 엉뚱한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또 현 상황과 같이 민주당을 분열시킨 책임자는 누굽니까? 바로 이제 이재명이죠. 조국이 단초를 제공하고 이재명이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가장 책임이 큰 두 사람이 야권 정당들에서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을 망친 사람들에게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지를 보낸다? 그러니 제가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재명은 대선 패배의 책임 있죠. 대표가 된 이후에는 사법 리스크로 민주당을 궁지에 몰아넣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뭐 사천이다 어, 해가지고 공천 파동과 야권 분열을 일으켰습니다. 두 사람 다 공통구호가 윤석열 검찰 독재 심판입니다. 뭐 당을 쇄신한다거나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보기엔 정말 한심한 정당이 국민의힘이었는데 그래도 급하다 보니까 대선 후보로 윤석열 후보를 추대하고 최근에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구원투수로 등판시켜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고 있지 않습니까?
야권은 그러한 의지가 전혀 보이지 않고 과연 혁신 의지가 있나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이렇게 상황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야권은 반드시 후과를 치를 겁니다. 지난 이 년 동안 민주당이 망가졌듯이 선거가 끝난 후에도 민주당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재명과 조국은 이미 도덕적 판단이 끝났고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하는 야권의 핵심 인물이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선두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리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측근이 다섯 명이나 자살했으면은 이재명은 거기에 대해 최소한의 도의적 책임을 느끼고 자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예전 영상에서 토사구팽 당한 민주당 현역 의원들 보고 자업자득이라고 말했는데 지금 그 사람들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민주당을 탈당해서 아예 국민의힘으로 옮겨온 국회의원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구하느라고 방탄국회를 열고 그렇게 쉴드 쳐줬는데 결국은 팽당했다. 과거 이재명의 행적을 보면 그런 사람인 줄 몰랐냐? 제가 그렇게 지적을 했죠. 뭐 산전수전 겪으면서 국회의원 삼선 사선이라고 개폼 잡으면 뭐하냐. 당신들 인생 참 헛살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송영길 대표도 최근에 감옥에서 이재명에게 일종의 경고 또는 원망 메시지를 보냈는데 송영길이 당대표하면서 이재명을 대권 후보로 만들어줬고 대선에 진 후에는 또 당대표까지 물려줬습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자기 지역구까지 양보해서 국회의원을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결과는 뭡니까? 누구 잘못이던 결국 감옥행 아닙니까? 지금 구치소에서 속으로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를 열심히 불러대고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재명은 자기를 위해 거의 살신성인하다시피 한 송영길에 대해서 배려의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어, 집비 몰라요. 대학에서 월급을 받는 부부 대학 교수가 가짜 서류를 만들어서 입시 비리를 저지르면 됩니까? 조국 부부는 최소한의 직업윤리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조국 부인 정경심은 이미 대법원에서 징역 사 년의 확정 판결을 받았고 공범인 조국은 이 심에서 이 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뻔뻔하게 우리 가족이 윤석열 일당에게 온 가족이 도륙당했다 하면서 자신을 항변하는 책을 네 권이나 출간했습니다.
검찰이 범죄를 찾아낸 것을 도륙이라고 하는 건지, 판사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을 도륙이라고 하는 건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요. 정말 서울대 교수 출신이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를 해도 되는 겁니까? 저는 강의와 공부만 하라면서 월급을 받았고 혼자만의 교수실도 제공받았습니다. 그런데 책 한 권 쓰려면 적어도 이, 삼 년 걸렸습니다. 조국은 재판정에 불려나가고 그러면서 머리가 엄청나게 복잡했을 텐데 일 년에 한 권의 책을 써댄다. 정말 놀랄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정경심은 지지자들로부터 영치금을 이억 사천만 원이나 모았다고 합니다. 딸 조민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죠. 뭐 모델같이 예쁘다 하면서 슈퍼챗을 마구 쏴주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현상인지 이해가 이제 안 갑니다. 환갑이 넘은 엄마는 감옥에 있는데 딸은 에스엔에스에 먹방 올리고 외국 여행 사진 올리고 참 어이가 없네요. 여러분, 조국이 쓴 책 중에 디케의 눈물이라고 있죠. 디케가 누굽니까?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눈을 가리고 천평저울을 들고 있는 정의의 여신입니다. 디케가 조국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다는 말입니까? 그리스 사람들이 알면 우리 대사관 앞에서 항의 시위하고 한국 제품 불매운동이 일어날 일입니다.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부인은 감옥에 있고 딸은 의사에서 고졸로 학력 강등을 당하고, 그런데도 자중은커녕 그저 지 잘났다고 나댑니다. 기본이 안 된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최소한의 양심도 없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기본도 안 되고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파렴치한 사람들이 야권에서 일 위와 이 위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조국 혁신당의 경우 유권자를 모집단으로 보면 이백오십만 명 가까운 유권자가 조국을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조국도 문제지만 저는 이거 사회적으로 아주 심각한 병리 현상이라고 봅니다. 예, 범법자 집에 돈을 몰아주고 또 그 집의 가장을 정치 지도자로 지지하고 우리 편이면 무조건 옳다며 무조건 지지하는 것, 이게 이제 병리 현상입니다. 양심도 도덕성도 따지지 않는다. 예, 큰일 날 일이죠. 사람에게 양심이 없고 정치인에게 도덕성을 따지지 않으면 공공선의 형성이 불가능합니다. 우리 후손들이 맘 편히 살아가야 할 안전하고 건전한 공동체 형성이 불가능합니다. 우리 사회는 점점 정글만리로 변화되고 있고 벌써 반 이상 열대 밀림으로 덮여버렸습니다.
이게 용납되면 앞으로 계속 이재명과 조국 같은 파렴치범이 등장해서 선전선동을 해가면서 지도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런 사회나 국가가 뭘 제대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다른 선진국 같으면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우리나라에서는 왜 일어나느냐? 이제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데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풍요로운 사회가 돼가면서 소, 소득 양극화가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피해의식을 갖는 거죠. 거기에 우리의 이제 국민성이라고 할 수 있는 상대적 박탈감이 높은 거, 그리고 과평등 의식, 이게 합쳐져 가지고 이런 무조건 지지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회가 되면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제가 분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주장하는 윤석열 검찰 독재 심판, 그걸 왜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당사자인 이재명과 조국이 해야 됩니까? 또 그런 사람들을 왜 지지합니까? 자기 편이라고 생각들면 최소한의 도덕성도 요구하지 않고 어, 돈도 몰아주고 어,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회, 어, 도덕성도 양심도 사라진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말해도 개선될 것 같지가 않아요. 해결점이 안 보입니다. 정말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우리나라 미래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과 조국이 국회에 진출하면 제가 말한 병리적 현상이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하도 답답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